하늘에서 내려온 충격적인 환상이 바로 베드로에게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, 상상해 보세요. 베드로는 기도를 하던 중 갑자기 하늘에서 커다란 그릇이 내려왔고 그 안에 수많은 부정한 동물들이 가득했습니다. 부정한 음식을 먹어라라는 신의 명령이 이어졌죠. 그는 믿기지 않았습니다. 자신의 신앙과 배운 것에 반하는 명령이었으니까요. 하지만 그 명령은 단순한 시험이 아니었습니다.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모든 민족이 하나님에게 열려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베드로는 이 환상을 통해 새로운 사명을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. 그리고 그 후 베드로는 이 환상을 통해 이방인들과의 교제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. 놀라운 일이죠? 이 이야기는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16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. 여러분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메시지를 느끼셨나요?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